거주가는 벙커. 지난주 내 사랑하는 아내가 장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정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랑하는 장모님을 위한 완벽한 장소로 춥고 철제로 된 지하가 어쩐지 쉽게 말하자면 벙커를 드리려고 해요. <laughs> 정말 저 말이 정말 사실일까요? 사랑하는 장모님? 아니, 비유법일 수도 있고. 왠지 제 생각엔 그냥 이 의뢰인분이 장모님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물론 모든 건 안전을 위해서죠. 정말 안전을 위해서죠. <laughs> 장모님이 이사해 오시면 최소한 몇 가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침대, 화장실, 주방, 그리고 제가 최소라는 단어를 쓴다면 그건 정말 최소한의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편안한 관점에서는 그닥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제 생각에 저희와 오래 계실 것 같지 않거든요. 아이, 저런 말을 어떻게. 아포칼립스 서바이벌 물품 등을 몇 가지 배치해 주셔도 좋겠군요. 그래야 제 아내에게 오로지 장모님을 안전을 위해서라고 설득하기가 더 쉬울 것 같으니까요. 아, 이거 한 배 탔네. 한 배 탔어. 이거 어떻게 된 게. 사랑하는 장모님이 빨리 나가시기 바라는 사위가. 네, 그 바라는 사위가 원하신다면은 <laughs> 제가 그 벙커를 참 장모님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두죠. 제가. 야, 집 리모델링 하다가 이제 벙커까지도 가네. 예. 안녕하세요. 일단 집 여기 벙커 가는 위치는 어딘가요? 일단 집 안으로 들어가면은 벙커 어디 있는지 벙커가 있나? 벙커 가는 길이? 집 아니야, 아닌가? 밖에 있나? 저 의뢰인분, 그 의뢰하신 장소가 어디인가요? 도대체 왜 이렇게 끊기지? 잠시만요. 왜 이렇게 끊기냐? 그래도 끊기네. 아마 좀 뭔가 많은 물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말고 이거 하면 좀 많이 줄어드네. 이건 그냥 이 상태로 할게요. 거의 뭐 청소하다 보면은 렉이 없어져. 아, 여기 있다. 자, 벙커로 내려갑니다. 뭐 어떻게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지고, 예, 벌써 입구부터 이런 겜판도 아니네요. 벌써. 드디어 내가 벙커까지 청소하게 될 줄이야. 일단 밑에 먼지며 흙이며 닦고, 아하, 또 저 녀석이 나타났군. <laughs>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난 이 영상을 뭐 밥 먹으면서 보던가 뭐 바퀴벌레 싫어하신 분들은 네, 스킵하시길 바랍니다. 어이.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이 벙커 도대체 얼마나 안 쓰길래 이렇게 된 거야 도대체. 어우야. 나와라 청소기. 이 망할 녀석들을 일단 죽여야지. 싹. 어우야, 어우야. 벙커 하도 안 쓰니까 당연히, 심지어 뭐 물품들도 저기에 그냥 음식물도 이렇게 떡하니 놔둬 있으니까 얘네들이 번식을 해서 일단 난장판이 되지 그냥. 일단 좀 이런 것들은 좀 옆에다 치울게요. 거의. 어차피 또 뭐냐, 청소 이것도 나란히 또 청소 나누는데 어차피 선반에 또 나눠야 되니까 거의 이것들을 좀 치우고, 왜 밑에 기어가네 거의. 치우고, 물도 이거 치우고, 이거 뭐 쌀인가? 뭐 달걀인가? 같은 것도 일단 치우고, 이 정도면 뭐 됐네요 거의. 이제 마저 죽이자. 어휴, 바퀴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도대체. 이렇게 해서 됐다. 충분히 잡았습니다. 아유, 충분히 잡는 것도 힘들었네 거의. 여기 기름기도 싹 먼지 있는 데를 싹 없애고, 아유, 여기도 그냥 여기저기 개판이네. 벙커가 무슨.
그리고 여기서도 쓰레기를 치우고, 여기 먼지에다 위에 거미줄 같은 것도 치우고, 화장실이, 아유, 여기가 화장실이야? 근데? 와, 거의 이상하게 돼. 벙커가 원래 이렇게 돼 있나? 이게? 벙커 실제로 안 가봤으니까 이런 말이 나오죠. 진짜 벙커 이렇게 돼 있나 하고. 으차, 점프 됐다. 높은 곳은 일단 점프하면서 잡고, 이걸 클릭. 와, 여기 총 벙커, 일단 그래도 벙커긴 벙커 맞네요. 거의 저런 거 보니까 벙커긴 벙커다라는 그런 좀 매개체를 좀 볼 수 있네요, 거의. 그리고 어디 보자. 딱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앞에 이것들 때문에 그런가? 통이며 이런 거 치우고, 이런 거 좀 치운 다음에 통조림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다 놔두고, 병도 여기다. 그리고 딱 이런 상태면은 끝에 거를 그냥, 이게 문제인가? 딱 하고, 이것도 그냥 끝부분을 맞추려면은 어떻게 해야 이게 똑바로 이게 될 수 있을까? 일단 그냥 놔두죠. 어차피 의뢰하신 분이 완전 정리하는 형식의 그런 거를 부탁한 거는 아니니까. 하고, 이 피클 같은 것도 여기에 통조림도 그냥 싸, 그냥 어차피 싸 올려. 어차피 벙커, 어차피 벙커 청소지 여기 이것까지 정리하라는 의뢰는 없었으니까. 네, 괜찮죠, 의뢰인분. 어차피 이거 벙커 치우기만 하면 되니까. 이거를 그리고 또 이따 올리고. 식제품이 되게 많네. 역시 그냥 벙커라긴 하니까. 근데 이렇게 벙커에 있는 이런 음식들은 안 썩을까요? 근데 안 썩나? 이게? 이거 벙커 아까 청소하기 전에도 확인했듯이 얼마나 여기 사용 안 했으면은 바퀴벌레며 뭐 그런 것까지 거의 바글바글하게 있는데, 이거 여기 있는 뭐 이런 음식류들은 안 썩겠죠? 이거 통조림이니 보니까 통조림이니까 그래도 안 썩고 오래 방치되나? 근데 아까 쓰러뜨려가지고 바퀴벌레들이 아주 딕시 걸렸는데 그거는 뭐 어떻게 설명하는 거지? 여기? 네, 일단은 물품들을 다 선반에다 차곡차곡 하나씩. 아, 나 계속 쭈그려 있었네. 그래가지고 이게 안 됐구나. <laughs> 어쩐지 왜 위에 올리고 싶은데 위에가 안 되니까 뭐지 이거 버그인가 하고 의심했는데, 아, 그냥 내가 쭈그려 있어가지고 안 된 거였구나. 아, 이제 이해됐네. 자, 이렇게 하고 통조림 같은 것들을 여기다 차곡차곡, 물병 한 것들을 또 여기다 넣고, 과자, 아예 좀 귀찮아졌다. 뭔가 이제 귀찮아졌다. 자, 일단은 또 남은 어디 안 닦는 먼지들 같은 걸 일단 닦아내고, 아, 의자 이거 버리는 거구나. 아, 이거 의자 안 필요하나 이거? 자, 일단, 아, 이거 페트병도 이거 버리고, 자, 일단 됐고, 여기서 일단 필요하는 제품, 전기발전 터보. 어우씨, 되게 <laughs> 이거 하프라이프에서 본 것 같은데, 하프라이프에서 일단 전기 돌아가는 뭐 그런 원동력은 있고, 그 다음에 싱크대도 이렇게 설비하고, 그 다음에 양반 선반 싱크대 옆에 딱 있고, 그리고 벽순환 공장을 이거를 여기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벙커 침대, 이거 두 개로 돼 있는 이 벙커 침대를 일단 어딘가에 설치하고, 이거 진짜 정리 필요하네. 이거 건물 설치, 이거 뭐지? 가구 설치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를 액체류 있는 것들은 그냥 옆으로 옮기고, 구급상자, 메디킷도 여기에 그냥 설치하시고, 여기 냅두면, 밑에 냅두면은 또 여기 벌레 꼬이려나? <laughs> 그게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를 여기다 설치하고, 여기 또 깡통조림, 그리고 여기도 통조림 놔두고, 다시 원래 있던 침대를 여기다 설치. 그리고 인덕션 가스레인지, 여기서 가스가 안 되니까 인덕션이 필요하겠죠. 거의. 그 다음에 싱크 테이블, 테이블 여기 설치하고, 그리고 아까 의자 다 버렸으니까 의자 두 개 다량 구매를 할 걸 그랬나? 이거 아니야. 색깔을 이거 써가지고 올리면은 됐다. 여기는 됐고, 그 다음에 화장실. <laughs> 뭐지 이거? 매력적인 카페트 화장실. <laughs> 뭐 이런 하트 있고 여기 입술 있고 저런 것도 있나? <laughs> 네, 저거보다는 굳이 일단 이거 기본으로 할게요. 어차피 벙커 사용인데. 자, 화장실 조립 한번. 일단 화장실 안 움직이게 고정한 다음에 물탱크를 설치하고 뚜껑 닫고 커버, 커버. 네, 됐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화장실 그거니까 조립 방법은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여기에는 싱크대를 설치하고, 싱크대 설치하는 방법도 저희는 다 아시죠? 거의 이렇게 딱 고정하는 핀하고 안 빠지게 나사로 고정한 다음에 냉수, 온수, 그리고 이것도 연결해 가지고 꽂고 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여기를 물에 안 빠지게 꽂는 다음에 소독꼭지 설치하고 배수구 버리는데, 그리고 그거를 설치하고 밑에 물 안 새게 하면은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샤워 부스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도 냉수분수 그거 뚜껑 있구나. 막혀있는 거. 이거 풀고, 조립실, 샤워박스를 설치. 이건 제 집에 팔려고 했던 집에서 봤죠? 이거 밑에 이거 고정할 수 있는 그 픽을 설치하고 닫고, 배수로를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고정한 다음에 설치, 그리고 여기 판, 문, 이 기구나 문 설치하는 판 부분을 일단 설치하고, 냉수, 온수가 나오게 수로 연결, 수도꼭지, 그리고 이게 안 빠지게 또다시 고정하고, 이것도 문 여는 그 뭐지? 하는 역할? 저 뭐냐? 어쨌든 <laughs> 그거를 설치하고 문을 만든 다음에 다시 여기를 나사를 조인 다음에 문을 딱, 딱, 딱 여기도 꼭 조립하고 뚜껑 닫고, 그리고 기둥 위에 기둥 설치하고 밑에 딱 고정할 수 있는 판과 윗부분도 당연히 문을 열 수 있게 이 철사 같은? 맞나? 어쨌든 그런 <laughs> 거를 일단 설치하고 밑에 판을 설치하면 끝! 딱 끝마침과 동시에 스킬 포인트가, 아 잠깐만요. 스킬 포인트가 됐네요. 일단 스킬이 어디 보자. 탈공. 한번 일단 하나씩 그냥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어차피 이게 나중에 또 이게 나올 수도 있다는 점도 있으니깐요. 거의. 집에 사우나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집이 진짜 커야 되는데. 진짜 집에 사우나 있는 것도 좀 좋겠다. 거의 귀찮게 거의 돈 내고 딴 사람들하고 있는 거 있으지도 않고 그냥 딱 난 내 집에서 느긋하게 샤워할 수 있다는 점이 있어가지고 그 점이 좀, 그럼 집에 진짜 사우나가 있으면 좋겠네요, 거의. 네, 또 이것으로 또 하우스 플리퍼를 플레이를 하게 됐고요. 이번에는 좀 많은 것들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새로운 시설이 나왔네요. 그래도 벙커와 대부분 이번엔 그냥 페인트 칠을 좀 많이 했네요. 그래도.